오, 나이스.
좋아.
따따따따따.
자, 플래시 꺼지고.
라따따이.
오야! 오야, 씨.
야, 해, 해, 해.
야, 됐다, 탔다.
존나 위험했다 방금.
방금 진짜, 방금 진짜.
야, 아니 무슨 어디 어디까지 범위가 어디까지야 이거.
야, 여기까지 왜 가, 이거, 씨. 아, 야, 이거 살려, 살려. 아, 추워.
달려.
야, 여기 안 붙네, 근데.
진짜 제발.
야, 안 붙는다, 이거.
제발요.
야, 가스까지 했는데, 이 정도면.
깨주세요. 아, 근데 좀 재밌다.
오, 된다, 된다.
되냐?
각이냐?
어, 될 것 같은데?
야, 이걸 살려야 돼.
제발 위에 제발. 어, 제발 이렇게 불 붙이기도 어렵냐, 이렇게 라이터가 있는데. 이 내 또로 풀 것 같지 않네? 아니다 아니다.